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인포플래시입니다. 자, 어제 전부 정전됐었죠? 저는 불이 나갔을 때 저녁을 하고 있었는데, 어, 뭐 사실은 소파 쿠션에 먹다 남은 브리또가 있길래 데우고 있었어요. 그래요, 그러지 말아야 했죠. 전자레인지가 영양소를 파괴한다고 하니까. 근데 바퀴벌레만 없으면 뭐 음, 좋은 것만 누릴 순 없죠. 그나저나 제가 무슨 얘기를... 아, 맞다. 정전. 산토에 있는 발전소에서 합선이 일어났고.
Mister Stud. All night, every night. Don't be soft. Upgrade now. Rail. E M P. Guns by Arasaka.
야, 잠깐만.
응, 응. 안녕, 브이. 와줘서 고마워. 마이코랑 얘기하는 건 쓰리디 체스를 두는 거랑 비슷해. 정신 똑바로 차려.
너 좀 초조해 보인다.
이제 그 개새끼들을 찢어 죽일 참이니까. 그러니 조금 초조해 보이긴 하겠네.
어떤 여잔지 미리 알면 좀 낫지 않겠어? 얘기하기 편할 건데.
아니, 얘기는 내가 할게.
어때? 우리 편으로 어떻게 끌어들일 생각인데?
사실을 말하게. 이블린한테 왜 그런 일이 생겼나?
그게 먹힐까?
아니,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지.
간단히 말하면 내 역할은 힘쓰는 건가?
그런 건 아니지만 대비해서 나쁠 건 없지.
좀 더 자세히 말해줄래? 뭐가 날아올지 알고 가야지.
뭐든 날아올 수 있지. 삐끗하면 바로 잡히는 거야. 결국 꼭두각시 놀이나 하게 될걸? 넌 꿈에도 모를 거고.
음, 대충 감 잡히는데? 준비됐어. 가자.
기다려, 내가 열게.
저런 잠금 장치를 단번에 열었을 리가 없는데 말이지. 시스템을 우회하는 방법을 알아?
아마 그럴걸? 내가 떠난 뒤로 업데이트를 안 했길 바랐는데. 역시 그랬네. 식은 죽 먹기네. 따라와.
주디 알바레스, 반갑다고 하고 싶지만 내가 거짓말을 잘 못해서. 뭐 알겠지만 난 깜짝 방문도 싫어하거든.
아마 이유까지 알걸?
목세에 들어가면서 바닥친 줄 알았는데 이젠 아주 지하로 파고들 기세네. 데려와도 하필 이런 위험 인물을 데려오네. 그래, 부이, 네 얘기야.
내 인상이 꽤 강렬했나 본데? 좋아. 딱 한 번 봤는데 날 기억하고 있네?
불쾌한 고객을 기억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거든. 물론 그 진상들을 잘 처리하는 것도 포함해서 말이야. 그럼 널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까?
난 신경 쓰지 마. 그냥 인테리어처럼 생각하라고.
그럴 거면 여긴 대체 왜 왔어?
주디가 원하는 걸 얻게 해주려고.
네가 없는 편이 더 나았을 것 같은데?
주디가 제안할 게 있대. 클라우드 일이야.
돌아오고 싶다고? 좋아. 네 솜씨라면 언제든지 환영이야. 근데 왜 이런 걸 달고 온 거야? 모자라 보이는 애를?
돌을 고깃덩어리처럼 취급하지 않는다면 생각해볼게. 하지만 일에는 순서가 있어. 타이거 클로는 클라우드에서 꺼져야 돼.
뭔지 알겠네. 그래, 이블린 일은 꽤 충격적이지.
하, 모르고 있을 줄 알았는데?
그거 다 이블린이 자초한 거잖아. 지금까지 버틴 게 신기하다고.
뭐라도 해야 돼. 아니면 결국 이블린처럼 당할 거야. 우드맨 그 새끼가 기절한 이블린을 강간하고 무슨 쓰레기처럼 팔아치웠다고.
아, 여전히 감정적이구나. 그래, 넌 좀 더 이성적일 테니 이게 무슨 일인지 설명해 볼래?
주디가 한 제안 잘 생각해봐. 할만할 테니까.
어, 이런 주디, 얘 완전 네 충성 팬인가 보다.
이블린이 쓰러졌을 때 우드맨이 무슨 짓을 했는지 다 알지? 다 알면서 그냥 두고 본 거야?
여긴 타이거 클로의 규칙을 따라 날 신경이나 쓰겠어? 난 너희가 가져온 문제만큼이나 사소한 존재라고 무시해버리면 그만이지.
그럼 대체 왜 여기서 일하는 거야?
너희는 여기 오지 않았던 거로 할게. 아직 예정이 있잖아, 주디. 조금만 있으면 너희가 여기 있는 걸 경비가 알아챌 거야. 둘 중에 선택해. 들어온 길로 나가든가 쫓겨나든가. 이건 협박도 아니고 비유도 아니야. 내가 친절한 거지.
관두자. 그만 가지.
현명하네. 그리고 널 완전히 빈손으로 돌려보내겠다는 건 아니야. 좀 있으면 우드맨이 정비층으로 갈 거야. 혼자서.
난 네 적이 아니야.
내가 네 생각 물어본 적 없거든.
편을 잘못 골랐어, 마이코.
그건 내가 판단할 거야.
얘기가 참 잘 통하네. 날 완전 가지고 놀았어.
걱정 마. 저거 다 연기야. 며칠만 기다려. 그럼 전화해서 클라우드를 뒤집을 계획을 떠들어댈걸? 자기 생각인 것처럼.
네 말이 맞을지도.
둘이 사연이 있나 봐.
옛날 얘기야. 그땐 내가 좀 외로웠나 봐.
나이트시티에선 다 그렇지.
그땐 저렇지 않았어. 나도 그랬고.
모든 걸 숫자 노름으로 보는데 어떻게 믿어? 저런 인간은 등을 두드려주며 친구인 척하다가 갑자기 등에 칼을 꽂을 거라고 뻔한 거잖아.
알아. 나도 겪어봤거든. 전에 마이코한테 빠졌었거든. 진짜 얼굴을 알아채는데 꽤 오래 걸렸지. 그래도 깨끗하든 더럽든 그 여자가 필요해. 갑자기 아침에 다이빙이나 가고 싶네.
기분 전환 좀 하면 훨씬 좋겠지. 나한테도 좋겠고.
기분 전환은 안 될 것 같아. 방법이 하나 생각났는데 그걸 어떻게 해야 할지 정리가 안 되네.
그래, 우산 꽂힌 마이타이 칵테일 들고 의자에 눕는 건 영 상상이 안 되네.
그럼 의자에서 중얼거리기만 할걸? 이랬으면 저랬으면. 어, 진짜 끔찍하다.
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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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chewers, shroomers, and boomers, Mister Whitey here. Drop that
잠깐만. 우드맨은 어쩌고?
Speed, because life is too short to be slow.
진짜 거기에 있을까?
마이코 만나봤잖아. 그 변태가 아직 여기서 일한다는 건 마이코 말을 존나 잘 들었다는 거지.
넌 어떻게 하고 싶은데?
그 새끼 얼굴이 문드러질 때까지 누가 총을 쏴줬으면 좋겠는데?
나 말이야?
그래. 너 말이야.
신경 쓸 가치도 없어.
신경 쓸 가치도 없다고? 그 자식이 괴롭힌 게 한둘이겠어? 피해자가 줄을 설 거라고. 그걸 그냥 내버려 두겠다고?
난 죽이고 싶지 않아. 싫다고. 미안. 그런 부탁을 하면 안 되지. 정당방위라면 그럴 수 있어. 하지만 살인이라니. 주디, 다 업보라고.
그러네. 미안해. 일 층 눌러. 빨리 여기서 나가자.
내일 터널 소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
기업보다 나쁜 게 뭔지 알아? 기업 빠순이 년들이야.
마이크 얘기지?
그년 아주 난년이야. 그래도 그건 맞아. 그 일이 될 가능성이 좆도 없다는 건 정확히 봤잖아.
고질적인 정체 현상이 해결될까요? 동부 외곽 순환도로의 수리가 이르면
저 여자 가슴을 보면 저 쓰레기를 사고 싶은 생각이 드나?
가슴은 언제나 환영이지. 나머진 다 좆까라 그래.
이번에는 효율성과 노마드 방지용 장벽 설치에 중점을 둘
머리 대신 좆대가리로 생각하는 순간 넌 그대로 저놈들 수에 넘어가는 거야.
잠시 후 국제뉴스로 다시
그딴 걸 신경이나 쓸 것 같냐?
상관없어. 벌써 놈들이 네 뇌에 박아놨으니까.
야, 왜 그래? 무슨 일인데?
아무것도 아니야.
알았어. 근데 말을 안 해주면 내가 도와줄 수가 없어.
안 도와주면 되겠네.
춤을 보여주지. 왜 이래?
네 그 말투 때문에 그런다. 툭하면 소리 지르고 딴 데 좀 가보자고 하면 존나 세상 끝나는 줄 알지.
마이코한테 뭔가 큰 걸 물어가야 돼.
정의감에 호소하는 거로는 택도 없었나 봐.
마이코한테는 구체적인 걸 제시해야 돼.
잠깐이지만 네가 대판 싸울 줄 알았어.
왜? 난 지하에 처박혀서 하루 종일 비디랑 씨름한다고. 거기서 머리에 총 맞을 확률이 얼마나 되겠어?
낫겠지.
마이코 공감 능력이 딱 그래. 그래서 난 무모한 짓은 안 한다고. 근데 아직 끝난 건 아니야. 절대로.
그게 나도 구체적인 거 좋아하거든.
그래, 그런 게 중요하겠지. 몇 명이나 죽일지, 총알이 얼마나 필요할지, 돈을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.
예술이나 자유 같은 게 밥 먹여.
주는 건 아니라서. 가끔은 더러운 일도 해야지. 그럼 어쩔까?
생각해봐야지. 역시 사람이 더 필요해. 돌들이랑 얘기해보려고. 일단 알아보고 연락할게. 나중에 봐, 브이. 고마워.